우리가 1등이다! 빨리 해보자!
둘, 셋. 여러분 안녕.
여러분 안녕.
오늘은 어떤 게임인가요?
오늘 비상 역할놀이입니다.
어?
비상 역할.
비상 역할놀이요?
네.
이거 어떻게 하는 거죠?
<laughs> 여기에서 주사위 던지고 끝까지 갔대요.
네.
여기에서 하나, 둘 이렇게 나오면 안 되고 하나 이렇게 나와야지 성공이에요.
네. 아, 어디서부터 출발하죠?
아까 할 때 어청을 했는데 어청을 걸려서 5분 동안 했었어요.
네. 아, 그래요?
근데 내가 두 번 다 이겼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출발하고 여기서 끝나는 건가요?
네.
네, 좋아요. 그럼, 네.
이게 멀리 있으면, 이게보다 멀리 있으면 성공이에요.
네.
저기 멀리 있죠?
네. 네, 가위바위보에서 누가 먼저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네, 현우가 이겼습니다.
오케이.
1번, 한 칸.
아, 한 칸. 아야.
다음 3번.
케이크 나
하나, 둘, 셋. 자동차.
자동차 10칸.
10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번씩이.
한 번씩.
네, 여기는 한 번씩이에요.
아유, 아, 6, 6, 6.
오, 떨어졌습니다. 네네, 떨어져 버렸어요. 6? 6이에요? 아, 6, 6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건 뭐죠?
한 번씩. 그럼 가위가위보.
아, 한 번씩이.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오케이.
네, 현우 한 번.
오, 5칸.
5칸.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건 뭐죠?
잠깐만. 아까 여기 있었죠?
한 번 더? 응.
여기.
응?
이게 보세요.
네.
여기서 처음에 여기 있었죠?
응.
여기에서 풍력 빠지면 안 되고, 여기에서 있죠?
5칸인데? 응.
그럼 여기 지름길 있죠?
응.
지금 지름길 가고, 여기에서 가다가 여기로 가면 풍덩이에요.
응. 응. 5칸인데, 5칸?
5칸?
응.
하나, 셋, 넷, 다섯.
여기인데? 이건 뭐예요? 여기에요.
아니에요. 여기 봐봐요.
아니, 여기에서.
이거 통로예요. 통로인데 이쪽으로 갈 수 있고.
아, 통로에서 일로 가서 여기서 5칸. 맞아. 여기서 잠깐만 아빠 해줄게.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5칸. 여기 한 번씩이. 아빠 차례.
이게 뭔지 알아?
한 칸.
가시에서.
오, 한 칸 잡았어요. 오, 네, 현우가 잡혔습니다.
아, 뭐야! 근데
세 칸. 오, 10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기 한 번씩이.
한 번씩인데 둘 다 한 번씩이어서 안 내면 진다.
된다.
가위가위보, 가위보, 보.
가위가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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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가위보.
제가 우리 이거 하자요.
아, 어?
지면 술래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오케이.
어이?
지면 술래인다.
지면 술래네. <laughs> 두 칸.
하나, 둘.
하나, 둘, 에이.
근데 그냥 떼어버렸어.
아빠 차례. 아빠 차례. 그 다음.
네 칸.
<laughs> 해고는 숫자다.
하나, 하나, 둘, 셋, 넷.
해고는 숫자다.
네. 네. 3. 하나.
하나, 둘, 셋, <laughs> 예, 그럼.
오! 아빠가 잡혀버렸습니다. 어떻게 해요? 아, 크렁크렁. 네, 다시 한번. 그러면,
근데 세 칸 나오면 나 진짜 셌는데.
다섯 칸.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번 더.
한 번 더.
이번 일자는 한 번 더 해요. 오, 다섯 칸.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한 번 더.
이거 백도인데요?
백도예요?
이거 이렇게 아까 알렸어요.
어?
백도 한 칸 뒤로 쿵 나오는.
오, 붕덩. 붕덩입니다. 붕덩.
함정입니다. 내가 아까 함정을 했는데.
네, 여기는 함정이에요.
함정 설치해놨.
두 칸.
칸, 세 칸.
하나, 둘, 한 번씩이.
아이, 뭐 또 한 번씩이야?
한 번씩이.
아, 이거는 지그재고
자, 여섯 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또 한 번 더다.
한 번 더. 한 칸, 한 번씩이.
한 번씩인데?
오, 1번. 한 칸, 한 번 더.
오케이.
네. 두 칸. 하나, 둘, 아빠 차례.
나 이제 세 칸 나오면 돼.
네. 세 칸. 응?
내가 세 칸 나왔.
하나, 둘, 셋. 퐁당?
<laughs> 세 칸 남아라.
퐁당. 두 칸. 아, 아깝습니다.
아,
한 번씩이. 네, 아빠가 두 번 할 수 있어요. 한 번, 두 번, 한 번 더. 네 칸. 하나, 둘, 셋, 넷. 한 번 더.
왜 이렇게 잘해?
네 칸. 하나, 둘, 셋, 넷. 퐁당. 아, 이거 다 퐁당입니다. <laughs> 세 칸. 오, 실패입니다. 한 칸. 여기서 1이 나와야 돼요. 그래야 마지막에 여기서 딱 1이 나와야 성공인데 다시 실패.
근데 실패해서 여기 잡았는데 여기 있습니다.
네, 똑같아요. 네 칸. 하나, 둘, 셋, 네 칸. 현우 차례.
이거 우리 12시 되는 것 같아요. 12시.
그러게. 자, 여섯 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번 더.
한 번 더.
다섯 칸.
다섯 칸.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백도 풍덩.
아!
네, 백도 풍덩입니다.
이게, 이거 보세요.
백도 풍덩.
이건 한 번이잖아요.
네.
이게 있으면 다르잖아. 그럼 백도잖아.
백도.
이거 한 번씩 있으면 뒤로 가는 거예요.
네. 뒤로 한 칸 가는 거예요. 두 칸. 하나, 둘, 한 번 더.
왜 이렇게 잘해?
두 칸, 한 번 더. 어? 하나, 둘.
퐁당!
여기에요, 여기. 다리, 다리.
아니, 퐁당.
아니, 퐁당 아니고 다리, 여기.
이거 보세요. 여기 하면 여기 뒤로 한 개 갈 수 있고, 그냥 보세요.
네.
이렇게 가면 안 돼요.
아니, 한 번, 여기에서 한 번 더 해서 하나, 둘, 여기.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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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어? 왜 퐁당이에요?
네, 이거 보세요.
왜?
이거 보세요. 하나, 둘인데, 이렇게 가면, 퐁당이고요.
응.
이거 보세요.
응.
한 칸 이쪽으로 갈 수 있어요.
와, 그러네.
업데이트 된 거예요.
퐁당이네. 여섯 칸. 오, 한 번 더.
네 칸.
네 칸.
하나, 둘, 셋, 넷.
콩당.
콩당.
나 좀.
세 칸. 하나, 둘, 셋. 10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번씩이.
여러분, 이게 10칸인지 알아요?
왜? 자동차. 스포츠카.
스포츠카를 탔다.
네, 스포츠카를 탔다. 10칸이에요. 두 칸.
하나, 둘.
한 번 더. 두 번. 하나, 둘.
아!
아빠 차례.
여기서
다섯 칸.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번씩이.
아빠
네 칸.
하나,
하나, 둘, 셋, 넷. 거기, 여기, 여기.
넷. 아니야, 이렇게 가면 통깡이고.
콩당이에요?
나 해.
네 칸. 하나, 둘, 셋, 넷.
둘, 셋.
그럼 아빠는 하나, 둘, 셋, 네 칸. 오, 한 칸. 오, 한 번씩.
<laughs>
다섯 칸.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거기에요. 살았어요.
<laughs>
왜, 아빠 차례. 한 번씩이구나.
<laughs> 뭐야?
<laughs> 다섯 칸.
하나, 둘,
둘, 셋, 넷, 다섯. 한 번씩이.
아,
아빠 차례.
아빠 몇 칸 나와야 돼?
다섯 칸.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아빠는 하나, 두 칸만 나오면 이겨요. 두 칸. 현우 두 칸.
아, 네.
현우가 두 칸 나왔어요.
하나, 둘. 아, 한 번.
과연 두 칸이, 오, 두 칸! 하나, 둘. 네, 아빠가 이겼습니다.
네.
오늘 그래서 벌칙은 딱밥 맞기. 아, <laughs> 아유, 아프다. 네, 오늘도 즐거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구독과 네.
알람도.
사랑도.
<laughs> 잘했습니다.